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어제 변화산 사건 이후 예수님과 세 명의 제자가 산 밑으로 다시 내려옵니다. 그런데 산 아래에서 해프닝이 일어납니다. 한 사람의 아들이 귀신 들렸다며 이를 고쳐달라 하기 위해 아버지가 예수님께 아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계시지 않아 할 수 없이 제자들에게 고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하지 못했다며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제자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우쭐했었을 겁니다. 자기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고 예수님께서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할 수 있을 거라고. 얼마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할 때에도 제자들에게 권능과 권세를 주셨더니 제자들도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들을 치유했었거든요. 그랬던 경험이 있다 보니 당연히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실패였습니다. 이것저것 해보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아버지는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오시니 예수님께 도와달라 간청했고 예수님은 한숨을 내쉬고 제자들을 책망하시며 아버지에게 아들의 상태를 물어봅니다. 아버지가 아들의 상황을 이야기하자 예수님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후 예수님이 귀신에게 한마디 하시더니 정말 귀신이 떠나갑니다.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귀신이 떠나가고 예수님이 아들의 손을 잡고 다시 일으키십니다. 제자들은 도대체 왜 자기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것입니까? 물어봅니다. 예수님은 그 이유에 대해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려가 나갈 수 없다 말씀해 주십니다. 이는 기도하면 다 된다 라는 말이 아닙니다. 바로 제자들이 믿음이 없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제자들이 귀신을 쫓았던 것은 제자들의 능력이 아닌 예수님께서 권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이었죠. 제자들은 이것이 자기들의 힘이라 착각하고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겁니다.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우리의 능력이 되심을 믿는 겁니다. 나에게는 능력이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시며 능력이 되심을 기억하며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시편 28편 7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늘 하나님을 나의 힘과 나의 방패로 삼아 그분의 도우심을 얻고 그 도우심으로 말미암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힘이시며 능력이시며 소망이시며 나의 방패가 되심을 믿고 의지하고 바라보며 나의 힘과 능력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힘과 능력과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